주발은 여태후를 지지했다. 한 혜제가 세상을 떠난 다음에 여태후는 여씨들을 왕으로 봉할 것을 제의했다. 이상할 것도 부적절할 것도 없는 일이었다. 다음에 지도를 보면 당시 중앙정부가 얼마나 약했는지 알 수가 있다. 제도의 왕국이 한제국의 절반을 차지했고 중앙에 직속된 군현은 지극히 제한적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한나라 초기는 진나라 육국과 정세와 다름없었다. 이에 마음이 급해진 유방은 신의도 저버리고 체면 따위도 차릴 새 없이 악랄한 수단으로 연왕장도, 한왕신, 조왕장오, 초왕한신, 양왕팽월과 회남왕 영포를 없애고 전체적으로 별 영향력이 없던 사왕 오예부자만 형식적으로 남겼다. 폐위된이성, 즉 다른 성의 제후 육국은 유씨 일가에 봉해지거나 분배됐다. 유방의 장남인 제왕 유비, 삼남인 조왕 여의, 사남인 대왕 유항, 오남인 얘가 한 문제죠. 양왕 유회, 육남인 회양왕 유우, 칠남인 회남왕 유장. 얘 나중에 반란을 일으키죠. 예, 회남왕 또 회남자 쓴 사람이죠. 이 아들이. 팔남인 연왕 유건, 사촌형이 형왕 유가, 넷째 동생인 초왕 유교, 조카인 유왕 유비 등이 그들이다. 그제야 유씨들의 천하가 됐다. 성이 다른 왕들이 믿을 수가 없다면 성이 같은 왕들은 믿을 수가 있을까? 역시 믿을 수가 없었다. 사실 이 점에 대해서 유방은 마음속에 계산이 서있었다. 한고조 11년에 유방은 유비를 오왕에 봉하면서 그의 등을 쓸면서 반쯤 농담을 했다. 유비야, 넌 나중에 반란 일으키지 마라. 유비는 머리를 조아리면서 대답했다. 신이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그럴 리가 있냐고? 나중에 일어난 칠국의 난을 이룬 장본인이 바로 유비였다. 이 사람이 이제 삼국지 유비와는 다르죠. 오초칠국의 난. 사실상 한나라 초기 동성 제국왕들이 <laughs> 반란을 일으키지 않은 것은 유방, 여태후 그리고 혜제가 있었기 때문에 혜제는 유약하긴 했어도 어쨌든 전쟁의 시대를 거쳐온 사람이었고 적극자였다. 게다가 여태후가 뒤에서 버티고 있으며 군신들이 호위하니 안정적으로 자리를 지킬 수가 있었다. 혜제 이후에 소황제는 말하기가 좀 못했다. 소황제 유공과 유홍 두 사람이 있었다. 훗날 여태후에게 사형된 유공은 전소제라고 부르고 유홍은 후소제라고 부른다. 두 소황제 모두 혜제가 궁녀에게 낳았다고 알려졌으나 여태후가 대충 세웠을 가능성이 크다. 여태후는 수렴청정 외에는 달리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당시 소화, 조삼, 장량, 번쾌 등 원로 공신들이 이미 세상을 떠난 뒤였다. 조정의 군신은 우승상 왕릉, 좌승상 진평, 태위 주발이 있었다. 여태후가 여씨들을 왕으로 봉하려면 이 세 사람과 상의해야 했다. 그 결과 왕릉은 반대하고 진평과 주발은 찬성했다. 찬성한 것은 이상하고도 부당하지도 않다. 당시의 중앙정부는 소제 아니면 여태후였기 때문이다. 여태후가 안전해야 중앙이 안전하고 중앙이 안전해야 제국이 안전했다. 여태후가 유방을 모방해서 동성들을 왕으로 봉한 것은 안정을 유지하기 위함이다. 따라서 진평과 주발이 옳았고 왕릉이 틀렸다. 훗날 정변이 일어나서 일이 성가셨다. 헌데 정변을 주도하고 이끈 사람은 진평과 주발이었다. 두 사람들은 여씨들을 왕을 봉하는 데 찬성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것은 바꿀 수가 없는 사실이면서 또 상호 모순이 된다. 앞뒤 말을 어떻게 끼워 맞춰야 할까? 그래서 이야기가 만들었다. 첫 번째는 유방이 백마를 죽이면서 군신들과 동맹을 맺었는데 이후에 왕이 봉해지고 왕이라고 칭하는 자가 유씨가 아닌 경우 천하가 함께 그를 공격하기로 했다는 이야기다. 이것을 백마지맹이라고 한다. 이 맹약이 사실이라면 여태후는 맹약을 어긴 것이 된다. 제왕 유향이 출병하고 주발과 진평이 군대를 일으킨 것도 법도상으로는 근거가 생긴다. 의심할 바 없이 이것은 큰 사건이다.
그러나 이렇게 큰 사건이 역사적으로 명확한 기록이 없다. 백마지명은 언제 일어난 일인가? 어디에서 이루어졌나? 누구누가 참여했나? 맹약선이 있나? 있다면 어디에 보관됐나? 전부 모른다. 더 이상한 것은 사기 고조본기에서는 백마지명에 대해서는 한 글자도 언급하지 않고 훗날 제왕 유상의 토려경면에서는 대한 언급도 전혀 없으며 여태후 본기에서만 이 일을 거론하고 있다. 이것도 왕릉의 입에서 제일 먼저 나온다. 왕릉은 당시의 우승상이다. 왕릉이 백마지명을 언급한 것은 당연히 여씨들 왕으로 봉하려는 여태후를 저지하기 위해서였다. 훗날 여태후도 임종전에 옛 이야기를 다시 꺼냈다. 여태후는 여산과 여록에게 고황제와 군신 사이에 백마지명이 있었다고 얘기했다. 이제 우리 여씨들이 왕이 되던 대신들의 불만을 품을 것이니 조심들 하거라. 그렇다면 여태후는 백마지명을 알고 있었다는 얘기가 된다. 그래서 왕릉은 퇴청한 뒤 두 사람을 질책한다. 고황제가 군신과 사별로 피를 이제 바른 거죠. 동맹을 맺을 당시에는 두 분이 현장에 없었습니다. 두 분이 여왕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원칙을 포기했으니 나중에 구천에서 무슨 낯으로 선대를 뵐 것입니까? 그런데 진평과 주발의 대답은 의외였다. 오늘 법정에서 목표를 달성하려고 기를 썼으나 우리가 확실히 대인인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장차 사직을 보존하고 유씨 집안을 안정시키면 우리가 대인보다는 나을 것입니다. 여기 숨어있는 의미는 명확했다. 우리가 우회적으로 나라를 구했다는 것이다. 이 사건이 훗날 정변에서 복선을 심었다. 진평과 주발은 역사에 오점을 남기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왕릉보다 더 정치가 컸다. 문제는 이 둘이 왜 이렇게 마음이 잘 통했느냐는 것이다. 텔레파시로 통한 것일까? 아니다. 유가 때문이다. 유가는 여기와 더불어서 유명한 종횡가였다. 천하는 말 위에서 얻을 수가 있지만 말 위에서 다스릴 수 없다는 말이 바로 그의 명언이다. 마지막 여씨들이 권력을 독차지해서 정권을 휘두른 문제를 순조롭게 해결해서 유가가 제 발로 진평을 찾아간 적이 있다. 진평은 유가를 별로 상대해주지 않다. 유가가 말했다. 승상을 이렇게 근심하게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진평이 말했다. 맞춰보시게나. 여씨들입니까? 맞네. 어찌해야 하는가? 천하가 평안할 때는 재상을 지휘하고 천하가 위태할 때는 장수를 지휘해야 됩니다. 장과 상이 조화를 이루고 마음이 한 곳을 향하면 어딜 가나 승리하는 것은 당연하죠. 그제야 진평은 주발과 한마음으로 힘을 합쳤다. 참 훌륭한 이야기인데 아쉽게도 허점이 보인다. 유가가 진평을 위해서 아이디어를 내긴 했지만 여씨들이 왕으로 봉해진 이후의 일이다. 여태후가 의견을 구하고 왕릉 등을 질책했을 때 두 사람의 말이 왜 완벽히 일치했을까? 그래서 다음 이야기를 꾸며야 했다. 이 이야기는 유방이 임종하기 전 여태후가 유방의 지시를 내다 정했다. 폐하, 100년 뒤에 소상국도 없어지면 누가 그 뒤를 이을 수가 있습니까? 유방이 말했다. 조참이지. 여태후가 다시 말했다. 조참 다음에는? 유방이 말했다. 왕릉이지. 헌데 왕릉은 어리고 고지식하니 진평이 돕게 해줘야 돼요. 진평이 지혜롭게 하지만 혼자서는 감당할 수가 없으니 주발을 의지하고 주발은 진중하고 충직하고 소박한 유씨 집안이 안정되면 꼭 그자예요. 여태후가 또 물었다. 그들 다음에는? 유방이 말했다. 그건 태후가 알 수가 없을 것이오. 원래 원문은 그 후는 당신도 모르다가 아니라 그 후는 나도 모른다는 것에 주목해야 된다. 하하. 당연히 여태후는 알 턱이 없었다. 왕릉 진평 주발 다음에는 여씨일가가 망할 테니까 말이다. 참으로 신묘한 임종당부였다. 보아하니 유방은 자신이 죽은 뒤 여씨들이 반란을 일으킬 것이고 주발을 평정할 리가 주발 그의 일조할 리는 진평일 것을 이미 예견했던 듯하다. 백마지명이 진짜 있었던 일을 증명해줄 사람은 왕릉이어야 했다. 여태후도 참 말을 잘 들었다. 한혜제 6년에 왕릉을 우승상, 진평을 좌승상, 주발을 태후로 동시에 임명해서 가문의 멸망과 자신의 패망을 위해서 무덤을 팔 사람을 손수 준비했다. 훌륭하다.
훌륭한가 훌륭하다. 신뢰가 가는가 안 간다. 이 이야기가 사실이라면 일본이 진주항을 기습한 것을 미국이 세계 우두머리로 만들기 위해서란 말과 똑같다. 우스꽝스럽지 않는가. 임종전의 당부라니 우회적으로 나라를 구했다니 유가의 모략이니 하는 것은 죄다 전한을 조장해서 사후에 만들어진 새빨간 거짓말에 불과하다. 그 저작권은 아마 진평이 가지고 있을 것이다. 물론 단체 창작이었을 것이다. 다들 한 목소리를 내니 사마천도 어찌할 도리 없이 그대로 기록해야 했을 것이다. 하지만 사마천 역시 사마천이다. 후세 사람들이 발견해서 해독하도록 모든 허점과 빈틈을 그대로 보존해뒀다. 그것을 읽어내지 못하면 스스로 멍청함을 탓할 수밖에 없다. 마찬가지로 이 때문에 진평과 주발이 도의를 저버렸다고 생각한다면 크나큰 오산이다. 지금 보면 여씨 일족은 참 불쌍하다. 도성이 피로 물들은 여태후와 그 가족은 치욕스러운 역사의 장본인으로 낙인이 찍혔다. 그러나 샅샅이 살펴봐도 그들이 무슨 죄를 지었는지 알 수가 없다. 여씨들이 권력을 독차지해서 이를 처리하고 반란을 꾀했다는 말은 많은 경우 사실이 아닌 듯하다. 적어도 그들처럼 채통 없고 아무런 준비 없는 반란자는 본 적이 없다. 사실 생각해보면 알 수가 없다. 여록이 정말 야심을 품었다면 어째서 역귀의 몇 마디에 갈팡질팡해서 별 생각 없이 병권을 포기했을까? 여산이 모반을 도모했다면 어째서 궁에 들어갔을 때 졸병 하나 데리고 나오지 않았으면 남군 사병 한 적도 없었을까? 간단하다. 그들은 애초에 모반할 계획이 없었다. 정치적 야심이 없으니 마음의 준비나 체계적인 조직 신복과 보좌진이 있었을 리가 없다. 그래서 일이 코앞에 닥치자 여씨 일가는 아무런 의견이 없었고 제왕이 군사를 일으켰어도 관영을 보내는 게 전부였다. 결과가 어땠나? 전방 군사가 창을 거꾸로 겨눴다. 여산과 여록은 진짜로 고립무원이 되었다. 진평과 주발이 일으킨 쿠데타는 가장 폭넓은 지지를 받았다. 조상의 아들 어사대부 평양의 조졸이 그들을 위해서 상대편을 몰래 기밀 누설했고 양평의 기통은 거짓으로 왕명을 꾸며서 주발을 위해서 역문을 열었다. 역귀의 부하인 유계는 여록에게 장수 인감을 받았고 미양궁의 유인은 여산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걸문지었다. 주군이 북군에 잠입해서 여씨에게 충성할 자는 오른쪽 웃통을 벗고 또는 오른 가슴 또는 오른팔을 드러내고 유씨에게 충성할 자는 왼통 웃통을 벗으라고 하자 전군이 왼통 웃통을 벗었다. <clears throat> 도에 맞으면 도와준 사람이 없고 도에 어긋나면 도와준 사람이 적다는데 그만한 원인이다. 진영의 변화가 그 원인이다. 유방의 사망 이전에 정치 세력은 유방과 여태후, 이성제후, 공신과 여루 등 3대 파워 집단을 정리할 수가 있다. 유방 라인과 제후 라인이 양대 진영을 이뤘고 공신 라인을 유씨 쪽했다. 따라서 소화는 한신과 오랜 친분도 아랑곳하지 않고 여태후와 손을 잡아서 한신을 엎다. 이때 유방과 여태후는 일심동체했다. 여태후를 지지하면 유방을 지지하는 것이다. 장량과 손숙통 등은 힘껏 유영을 지지했고 공신 라인에서 척부인과 조왕여의를 지지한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 그러나 혜제 이후로 상황이 바뀌었다. 혜제 이전의 제후 라인은 이미 사라졌고 혜제 이후에는 유방 라인도 자취를 감췄다. 여전히 존재하고 있는 것은 공신과 여태후밖에 없었다. 여태후 이전에는 유씨가 대세였지만 이제 여씨가 대세가 되었고 이전에 유방 라인에서 대변인을 맡았지만 이제는 새로운 세력에서 총대표를 맡았다. 이 새로운 세력을 외척이라고 불렸다. 새로운 세력이 무럭무럭 자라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다. 고조와 혜제가 권력을 진공 상태로 남겼고 여씨 일가는 자본도 두둑했다. 유방이 폐인에서 군사를 일으키니 여씨 일가 전체가 따라갔고 팽성을 함락한 것도 여씨 일가가 호응해준 덕분이다. 더군다나 여태후 매부인 번쾌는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곁에서 세심하게 뒀다. 여씨 일가의 공로가 컸다.